참 제가 구독자도 없고 조회수도 없지만 그래도 <laughs> 나중에 늘어날 거예요. 그죠? <laughs> 네. 아, 환자분들이 하도 저한테 뭘 먹어야 되냐, 이것도 먹지 말라고 그러고 저것도 먹지 말라고 그러고 도대체 먹을 수 있는 게 뭐냐, 어? 아, 그래서 맨날 얘기를 하죠. 야채 드셔라, 어? 두부, 고기, 계란 드셔라. 그것만 먹고 사냐, 마-, 맛없어서 어떻게 사냐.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걸 준비해봤습니다. 맛있는 거. 제가 먹는 것도 있고 안 먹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요거 세 개는 제가 먹어요. 요 세 개는 자주 먹습니다. 요거랑 요거는 일주일에 한두 번은 먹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곤약 짜장면이에요. 곤약 짜장면. 요거는 닭가슴살 소세지입니다. 닭가슴살 소세지. 요거는 제가 먹어요. 먹는데 요거는 가끔 먹어요. 이거는 구운 닭입니다. 이거는 구운 닭인데 서-, 사실 저희가 어떤 제품 홍보, 홍보를 하려고 이걸 찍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냥 이거 비슷한 종류는 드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제가 정보를 얘기는 해드릴 거예요. 정보는 얘기를 해드릴 텐데 꼭 이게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비슷한 종류의 이런 음식을 드시면 됩니다. 찾아보면 되게 많거든요. 일단 우리 옆에 있는 이분은 저희 촬영을 도와주는 우리 피디님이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피디님이시고 이제 저, 제가 도와달라고 했어요. 혼자서 이걸 어떻게 다 먹어요. 말도 안 되지. 이거 언제 다 먹고. 제가 입맛이, 환자분이 항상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원장님은 입맛이 너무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다고 자꾸 그래서, 어? 평가를 할 수가 없다. 뭘 먹어도 이것도 맛없고 저것도 맛없는데 계속 맛있다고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옆에 객관적으로 <laughs> 예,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평가할 사람을 한 분 더 이제 모시고 같이 하는 겁니다.
저는 입맛이 까다롭습니다.
음, 입맛이 까다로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입맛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여기 맛이, 맛없는 거 안 먹어요. 예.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없는 거 잘 먹습니다. 예, 잘 먹어. 근데 여기는 맛없는 거 잘 먹습니다. 그래서 <laughs> 냉정하게 평가를 해줘요. 저는 여기랑 관련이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 회사랑 아는 사람도 없어요. 아, 사실 그냥 사 먹기만 하지 이 회사에 관련된 그런 거 전혀 없고 이거 다 저희 돈으로 샀습니다. 저희 돈으로 다 산 거예요, 이거.
영수증도 있어요.
예, 냉정하게 평가할 겁니다. 냉정하게. 사실 이런 것도 다 가리고 하고 싶긴 한데 부, 이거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냥 알려는 드릴게요. 어떤 메이커인지. 요즘 뭐 그런 거 다 알려드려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관련 없어요, 저희는 이 회사들이랑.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할 게 뭐냐면 곤약 짜장면이에요. 짜장면을 어떻게 먹을 수가 있냐. 응? 짜장면 제가 대표적으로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짜장면이거든요. 짜장면은 사실은 당류가 이십 그램이나 들어가 있어요. 나트륨도 하루 섭취량의 거의 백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팔백 킬로칼로리 정도 되는데 짜장면이 뭐 몸에 안 좋은 거는 다 아실 거예요. 면도 볶고 하니까. 그래서 칼로리도 높고 이 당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달죠. 옛날 짜장면보다 훨씬 더 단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달아요. 요즘은 잘 못 먹겠어요.
요즘 잘 안 먹는데. 일단은 그 짜장면이 있고, 요거는 닭가슴살 소세지입니다. 예, 제가 잘 먹는 거예요. 미드밀에서 나온 거고요. 요거는 특징이 뭐냐면 스테비아를 사용해서 단맛을 조금 냈는데 당류가 제로입니다. 당류가 아예 없어요. 그 닭가슴살이 어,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요. 닭가슴살이에요, 아예. 소금을 이 미세 플라스틱 제거 소금을 썼어요. 소금에 미세 플라스틱이 되게 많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바다에서 나니까.
오.
근데 그거를 제거하는 제거 소금을 썼어요.
어, 처음, 처음 알았어요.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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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죠.
음,
그래가지고 이거 저 자주 먹습니다. 하루에 이 두 개는 먹거든요. 예, 요게 어, 단백질이 어, 두 개 먹으면 십칠 그램이에요. 십칠 그램. 원래 일에서 이 그램 곱하는 거잖아요, 체중당.
네.
만약에 육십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하루에 맥시멈 한 이, 백이십 그램 정도. 원래 달걀이 하나에 육 그램 정도예요. 그러면 이십 개를 먹어야 돼요.
어, 생각보다 달걀이 적은 건가요?
굉장히 많죠, 양이.
아니면 먹어야 되는 섭취량이 많은 건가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먹어야 되는 섭취량이 많아요, 단백질이.
음,
그래서 일 점 오, 연세 드신 분들은 이를 추천하거든요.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은 오히려 더 먹어야 돼요. 예, 더 드셔야 돼요.
음, 음.
그 단백질 더 드셔야 되는데, 이거 하나가 십칠 그램이면 달걀로 따지면 한 세 개 정도.
거의 세 개 분량.
예, 그죠? 거기다가 아침에 저는 계란 또 두 개 먹으니까, 거기다가 뭐 다른 것도 가-, 반찬에 있는 단백질도 먹으니까 전 먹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닭이에요, 닭. 물론, 어, 단백질이 조류가 좀 많습니다.
아,
돼지나 소는 십 퍼센트 내외예요. 얼마 안 돼요, 단, 단백질이.
의외네요.
예.
음,
근데 얘네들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 그쵸.
두세 배네요, 그러면.
퀴즈 한번 내볼까요?
어떤 기재?
예. 그람당 단백질 함량이 제일 높은 그런 살아있는 애들이 뭔지 아세요?
그람당 단백질도 닭 아닐까요?
음.
보통 단백질하면 치킨 아니면 계란 하니까.
아, 아니요. 곤충.
아,
곤충이 제일 높아요. 곤충. <laughs> 그치, 그치.
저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미래의 먹거리다, 곤충이. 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아, 아, 그래서 단백질이 많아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군요.
음. 그렇죠, 그렇죠. 단백질이 많으니까 미네랄도 많고.
어, 미네랄도 많아요?
예. 그리고 슈퍼웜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이고.
예, 막 그 꼬물꼬물 이렇게 기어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애벌레 같이 생긴 애들, 그런 애들 볶아가지고 식품으로 만들어 놓거든요. 근데
그거를 먹을 수가 있나요, 근데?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생긴 게 좀 징그럽잖아요.
많이 싱그럽죠.
그래서 그거를 볶아서 그냥 불에다 볶은 다음에 가루를 내서 분말을 만들어서 뭐에 넣더라고요.
음, 아,
쿠키에 넣고 빵에 넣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럼, 그래도 좀 낫긴 하네요, 그러면.
음, 음, 네.
단백질 파우더 같기도 하고.
요게 그런 형식인 거예요. 뭘 그건 곤충 단백질은 아닌데 이거 요게 단백질 빵입니다. 이게 냉동빵이에요. 원래 단백질이라서 그 안에 뭐, 뭐 방부제 이런 걸 안 넣는데요.
아,
그림의 빵이라고 어, 저희가 사왔는데 단백질빵입니다. 단백질빵. 단백질빵이고, 요게 단백질이 백 그램당 이십이 그램, 한 개 팔 그램 정도 들어가 있어요. 단백질이. 그러니까 계란 하나 정도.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예, 예, 예. 좋죠.
진짜 좋은데.
예, 몸에 좋죠. 단백질 위주로 만든 거예요. 단백질. 아, 그럼 단백질을, 어? 나 단백질 비려서 안 먹는데요. 그리고 단백질 섭취량이 되게 적으세요. 연세 드신 분들. 그래서 근육이 막 금방금방 빠져나가죠. 단백질 이렇게 섭취해도 하루에 뭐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들은 백이십 그램 뭐 아니면 구십 그램 뭐, 뭐 이렇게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 오, 많죠. 예, 엄청 많이 먹어야 돼요.
엄청 많아요.
그리고 곤약 짜장면도 요게 단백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 백 그램당 한 오 그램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음.
짜장면은 어떤 성분의 단백질이 있는 거예요?
곤약이요, 곤약.
아, 곤약이 단백질이에요?
곤약 안에, 예, 곤약 안에 또 식이섬유랑 단백질이, 식이섬유가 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아,
예, 식이섬유가 거의 한 육 점 오 그램?
아.
뭐 제품마다 차이가 있지만 한 육에서 한 팔 그램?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일반 면보다 훨씬 낫네요, 그러면.
그렇죠. 식이섬유가 원래 섭취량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그램 하루에, 여자 같은 경우는 이십 그램?
어,
그 정도 됩니다.
많이 필요하네요.
식이섬유, 예, 식이섬유 많이 먹어야 돼요.
어,
그래서 뭐 야채 먹어라 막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식이섬유가 중요하다, 야채 뭐 해, 해조류 먹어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게 건강에도 좋은 거예요.
네.
아니 그럼 단백질만 먹으면은 식이섬유가 없잖냐, 그러면 안에서 이렇게 정체가 돼가지고 변이 잘 안 나오고 하잖냐. 그럴 때 저는 이런 거 먹어요.
아,
야채 먹기 힘들다 그러면 이런 거 먹습니다.
어, 이것도 처음 알았어요.
음, 그렇죠.
곤약에 식이섬유가 있다는.
그렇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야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은.
좋은 거였네요.
네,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대망의 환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거, 믹스커피. 제일 힘들어요. 이거를, 이게 무슨 중독성이 있나 봐요.
아, 카페인 다른 거예요?
전 이게 원래 믹스커피가 트랜스지방이랑 과당이 합쳐져가지고 아주 엄청난 맛을 내잖아요.
너무 맛있죠.
원래 인간이 가장 맛있게 느끼는 때가 트랜스지방이랑 과당이 일정 비율로 딱 합쳐져 있으면 정말 정말 맛있대요. 근데 믹스커피가 원래 그렇거든요.
어,
믹스커피가 원래 프리마라고 불리는 거 있죠.
네네.
Creamer라고 하죠. 영어로는 creamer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프리마라고 하죠. Creamer가 이제 트랜스지방이잖아요. 가공 트랜스지방. 트랜스지방이랑 설탕이 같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맛있는 거예요. 외국인들 먹으면 어, 막 하잖아요.
어쩐지 맛있더라고요.
네, 너무 맛있다고 막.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게 이거예요. 말티톨 먹으면 안 된다. 뭐 말씀드렸죠. 혈당이 실제로 올라간다.
네.
근데 말티톨을 많이 써요. 근데 대체당 쓴 이 믹스커피 중에서. 근데 얘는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혈당을 거의 안 올려요.
음,
예, 혈당도 안 올리고 몸에 나쁜 성분이 많이 없어요. 여기 보면은 그냥 코코넛 오일에 농축 우유 분말, 그리고 에리스리톨이랑 스테비아, 커피 뭐 이런 것만 들어갔어요. 딱. 사실은 완전히 괜찮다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스테비아나 에리스리톨도 많이 먹으면 좀 장내 세균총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얘네들이 대체당을 진짜 식품인 줄 알고 먹다가 깨캐요. 이 장내 세균총들이. 그래서 좀 바뀔 수는 있어요.
아, 아.
근데 이제 많지가 않으니까 양이 적으니까 아주 소량 들어가거든요. 단맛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에 막, 막 몇 개씩 먹지 않으면 가끔가다 하나씩 먹는 건 괜찮습니다. 하루에 뭐, 뭐 네 개씩 뭐 이렇게 먹으면 문제 생기죠. 근데 이제 가끔가다 하나씩 먹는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스프라이트, 제로 사이다, 그리고 맥콜 제로도 있는데 이것도 전부 다 제로예요. 제로. 그래서 어, 얘가 나한과를 썼거든요. 얘가 나한과 비싸요.
아,
나한과가 원래 폐를 치료하는 한약재거든요.
한약재.
네, 한약재.
네.
기관지에 좋은 한약재인데, 네.
오, 한약재로 지금 음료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네, 예. 맥콜 이게 아주 잘 만들었어요.
아,
보리 추출액이 십 퍼센트 들어가고 비타민 뭐 비, 씨 이런 것도 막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거 괜-, 예, 괜찮아요.
써있네요.
음.
일반 맥콜에는 나한과가 없는 거고 제로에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제로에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요거는 좀 환자분들한테 드시라고 해요, 제가.
오.
예, 많이는 아니고. 그러니까 나한과가 비싸요. 되게 비싸거든요. 그 대체당 중에서도 좀 고급 대체당이에요.
아, 막 스테비아나 아니면 일반 대체당보다 더 비싼.
음, 네, 음, 비싼 거. 그래서 저 나한과는 천연이에요. 천, 나한과라는 과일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나는 과일인데 그 과일이 뭐 야자 열매처럼 비슷하게 생긴 건데 그게 들어가 있어요, 얘 안에.
음. 아, 그럼 자연 성분에 추출을 한 거예요?
그렇죠.
아, 인공감미료가 아니고요.
예, 예, 빼낸 거. 그래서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얘네들도 전부 다 비슷한 식이에요. 뭐 에리스리톨 뭐 이런 거 뭐 들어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로콜라는 사실은 추천은 안 하거든요. 제로콜라 안에는 카라멜 색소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그게 최종 당화산물이에요.
아, 저도 들었어요.
그게 몸에 안 좋거든.
그럼 결국은 제로에도 다른 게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최종 당화산물도 이제 몸에 해로우니까 그게 당독소라고 하잖아요.
아, 아,
그게 최종 당화산물을 당독소라고 해요. 당은 어, 이렇게 열을 가해가지고 변형시킨 그런 애들.
음.
근데 단백질도 약간 변형이 오는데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해서, 근데 단백질은 그렇게 큰 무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카라멜 색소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 최종 당화산물입니다. 완전히 몸에 진짜 나쁜 거. 그래서 콜라는 뺐어요. 여기 제가 드시라고 하는 것도 콜라는 뺐습니다. 콜라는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웬만하면 사이다나 이렇게 스프라이트 이런 걸로 드시는 게 나아요.
어, 그러면 맥콜에는 그게 없나요?
음. 없어요.
아, 그게 없는데 검은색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없어요. 네, 요거는 그냥 색소만 들어가 있어요.
아, 아,
예, 예. 근데 이 색소만 들어가 있는데 그게 카라멜 색소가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요거는 달라요. 카라멜 색소가 안 들어가 있어요.
<laughs>
예, 그냥 색깔만 낸 거지. 요거는 카라멜 색소가 아닙니다.
음,
카라멜 색소가 그 맛이 있거든요. 그 특유의 맛이 있어요. 콜라 맛.
네네.
그 맛을 낼 때 그 카라멜 색소를 넣어야 돼요. 그 색깔 때문에 넣는 게 아니라 그 맛이 나요.
아,
콜라 맛. 그게 딱 카라멜 색소죠. 예.
그게 맛있잖아요.
음. 맛있. 그러니까, 아, 근데 뭐, 근데 환자분들한테 드시라고 하는데, 뭐 나쁜 음식 드시라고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제 맛을 한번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아, 마- 오래 기다렸습니다.
예, 자, 이제, 근데 순서가 중요한 거 아시죠? 예, 순서가 중요합니다. 단백질을 먼저 먹어야 돼요.
아,
단백질을 먼저 먹어야지 당류가 흡수가 안 됩니다. 사실 이것도 다 탄수화물이 있어요. 얘도 탄수화물이 있고 얘도 탄수화물이 어느 정도 있어요. 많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먼저 먹는 게 좋죠.
음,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단백질 먼저 먹었고 나머지를 먹을 겁니다. 저희는.
네.
자, 그래서 이게 오리지널이 맛있어. 한번 오리지널 한번 드셔보시죠. 하나, 하나 가져.
이, 이게 오리지널인 거예요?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노란 거. 이게 오리지널이랑 콘치즈거든요. 제가 먹어봤어요. 이 두 개가 제일 맛있어요. 음, 한번 먹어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아, 맛은 저는 다 맛있어요, 사실은. 음. 맛은 이분이 평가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해놓고 이야기를 좀 하는 동안 식었어요.
<laughs> 맛이 어떻습니까? 네. 음, <laughs>
근데 일단 소세지를 제가 많이 먹진 않았는데, 근데 닭가슴살 소세지는 제가 종종 먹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것들하고 비교를 할 수는 없고, 일반 소세지에 비해서 일단 확실히 조금 뭐랄까 간이 좀 덜 짜요.
음. 어, 그거 키포인트네.
음. 음. 일반 소세지는 확실히 좀 짠데 그것만 먹으면 좀 많이 짜가지고 막 물을 먹거나 음료를 먹거나 하게 되는데, 얘는 그냥 이것만 딱 먹기에 되게 좋아요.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간이.
음.
그래서 막 평소에 좀 싱거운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좀 적응되는데 시간이 걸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맛있습니다.
이게 미세 플라스틱 제거한 소금이라 건강에도 좋아요. 건강에도 좋아.
음, 음,
음. 아, 솔직히 저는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꿀맛입니다. 꿀맛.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음.
이거 뭐 제가 이 회사랑 아무 관련 없어요. 근데 사실 저는 지금 몇 달째 먹고 있거든요. 근데 오리지널 진짜 맛있어요. 아, 정말. 강동씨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콘치즈.
네.
제가 딱 두 개만 먹거든요. 왜 두 개만 먹냐? 다른 건 맛이 없어. 솔직하게 맛이 없어. 별로, 별로 맛이 없어. 어, 이거 디스하면 안 되는데. 근데 다른 것도 드셔보시고 맛있는 거 있으면 드세요. 이렇게 몸에 좋은 거 만드는 회사는 마, 많이 사줘야지. 어때요, 콘치즈요?
음. 확실히
솔직히 말해도 돼요. 이거 우리 내돈내산이야. 그죠?
뭔가 하나가 더 들어가서 그런가 맛이 좀 더 풍부해요.
음, 음, 오, 음, 음,
그리고 제가 치즈를 좋아하는데 딱 치즈랑 이 닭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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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도 조금 더 얘가 더 괜찮은 것 같고, 저는 이게 더 맛있습니다.
좀 덜 짜죠? 조금 덜 짜죠?
네, 안 짜요. 네.
예.
아, 물론 전혀 안 짠 건 아닌데 일반 소시지에 비해서 훨씬 안 짜요.
음, 음, 음. 얘는 치즈도 들어있어요, 치즈. 음, 제가 항상 치즈 드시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치즈도 들어있어요. 음, 이거 맛있네.
궁금한 게 있는데 일반 소시지는 돼지고기를 만들잖아요.
네. 네.
근데 돼지고기도 이제 보통 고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일반 소시지는 몸에 많이 안 좋은 이유가 뭔가요?
음. 일반 소세지 안에는, 아, 일단 방부제랑 발색제라고 아질산 나트륨이 이렇게 들어가요.
음,
물론 뭐 밀가루도 막 들어가고 하는데 뭐 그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넣는다 치고, 아질산 나트륨이 발암물질입니다. 발암물질.
아, 그래요?
방부제도 얘는 방부제가 없어요.
방부제도.
그래서 냉동해야 돼요.
아,
얘는 냉동 보관이에요. 무조건 냉동. 아니면 금방 상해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냉동 보관해요.
음,
네, 냉동 보관해야 돼요. 이게 방부제가 안 들어가 있으면 냉동해야 됩니다. 어, 이게 오래 안 가요. 삼 일도 안 갈걸요? 냉장 보관하면?
음,
금방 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냉동 보관해야 그나마 몇 개월 가, 가는 거죠.
아, 맛있네요. <laughs>
음, 맛있죠? 이제 닭도 한번 먹어볼까요? 닭도? 사실 이거는 제가 즐겨 먹는 건 아닌데, 이게 구운 닭이에요, 구운 닭.
제가 즐겨 먹는 집에서 주문했습니다.
음, 음, 구운 닭인데, 아, 맛있네. 아, 강동 씨도 이거 잘 드세요? 구운 닭?
저는 튀김 치킨보다 이런 치킨이 더 좋아요.
음, 음, 음,
맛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뭐 더 말할 게 없는 게 제가 평소에 또 먹던 닭이어가지고 너무 맛있습니다.
음. 어, 진짜 맛있네요.
음.
진짜 맛있어요.
이름이 마따코예요. 마따코. 근데 다른 구운 치킨도 입에 맞으면 드시면 돼요. 괜찮아요. 어, 막 마이야르 반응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좀 먹어도 돼요.
음.
원래 인간은 이게 구웠을 때 이걸 안전하다고 느낀대요.
아, 그래요?
그냥 원시시대 때부터 이 식품학자분이 나와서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구우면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걸 맛있다고 느낀답니다.
뭔가 유전자에 각인된 그런 본능 같은 건가 보네요.
네, 그렇죠. 독버섯은 이제 쓰, 쓰다, 독은 쓰다고 느끼고, 이런 거는 이제 안전하니까 달다고, 느- 맛있다고 느낀대요.
음. 음.
근데 이거, 이게 무슨 당류가 있겠습니까? 그냥 구운 건데? 근데 맛있잖아. 안전하다는 거죠. 안전하게 느끼는 거죠.
아, 맛있다. <laughs>
이게 탄 거를 먹어서 이게 발암물질이 그렇게 막 술이나 뭐 다른 발암물질처럼 되려면 어마어마하게 먹어야 된대요.
음.
뭐 이 톤 정도 먹어야 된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생각보다 크게 문제가 안, 안 되겠네요.
음, 괜찮아요.
이통씩 먹는 사람은 없으니까.
이 정도 구운 거는 먹어도 됩니다.
어쩐지 탄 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 불맛이라고 하죠. 불맛.
네.
어, 탄맛. 약간 불맛. 근데 그 불맛이, 그러니까 이게 폐는 안 좋대요. 그 훈연을 맡으면 폐가 되게 약하대요, 사람은.
음, 아.
그래서 이 훈연을 들이마시면 이 폐 조직이 되게 약해서 손상을 금방 입는데 먹는 거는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사실 제가 의, 의사지만 식품학자는 아닙니다. 식품학자분한테 들은 거예요, 제가.
<laughs> 근데 이제 제가 평소에 이런 걸 먹는데, 좀 양념이 있는 것들을 주로 먹었는데, 오늘 이렇게 그냥 완전히 생으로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음. 음. 음.
어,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조금 자극적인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맵고 짠 거 좋아하는데, 근데 이렇게 오늘 처음 먹었는데, 앞에 더 슴슴한 걸 먹어서 그런가 굉장히 막 자극적이고 맛있네요.
네. 음. 음.
이거 먹어도.
<laughs> 자, 이제 우리 다 이거를 좀 먹었으니까 목이 좀 맥혀요. 그래서 칠성사이다를, 저희 칠성사이다를 한번 까서 같이 먹겠습니다. 네. 먹으면서, 자, 먹으면서 방송하시죠. 음. 칠성사이다 맛도 봐야 되잖아요, 그죠? 너무 많이는 말고. 이거를 하루에 막 몇 병씩 먹어야지, 그래야지 이게 무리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하지만 괜찮아요. 뭐 얘기 들어보니까 이십, 이십 병을 먹어야지 몸에 문제가 생긴다던데. 칠성사이다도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제로 킬로칼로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 당류가 영이에요.
음.
여기 알룰로스만 들어가 있고, 알룰로스 여기 탄수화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알룰로스도 탄수화물로 분류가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이게 탄수화물이, 어, 탄수화물도 있고 알룰로스도 있는데 그럼 탄수화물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알룰로스라는 대체당 탄수화물로 분류가 돼서 두 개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저걸 무의식적으로 손이 나가다.
음. 아, 드십시오, 드십시오.
아,
목마르니까. 야, 콜라인데요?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사이다인데요, 그냥? 맛있네.
아,
맛 똑같지 않아요? 다른가요?
저는, 아니요.
좀 달라요?
제가 전 평소에 제로만 먹어가지고 늘 먹던 맛이라 오히려 좀 그 일반 콜라, 아, 일반 사이다를 먹어야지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두 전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맛있어요, 그냥.
어우, 진짜 똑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완전 똑같아요. 물론 제가 달달한 거 잘 안 먹어요, 사실은. 단맛 자체를 잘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잘 안 먹는데, 어릴 때 먹던 그 맛 똑같은데요?
아, 역시 치킨엔 탄산.
아니, 그렇죠. 아니, 구운 치킨에 이거 먹으면 되, 되잖아요. 그 튀긴 거에다 콜라 먹어야 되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요. 맛 똑같은데 뭐.
안 그런가요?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이 짜장면도 한번 먹어봅시다. 너무 식으면 맛이 없으니까.
제가 이 짜장면은 사실 제가 어제 저녁에 짜장면을 먹었거든요.
네. 오, 오.
<laughs> 일반 제 사무실 옆에 있는 짜장면을 먹고 왔는데
네, 어, 빌런 됐는데? 잠깐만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이거 덜어 먹겠습니다. 튀, 튀기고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빌런인가? 어, 예, 요거를, 어, 어, 이거 안 끊어지네요, 얘는.
괜찮습니다. 아, 이게 곤약이 탱탱해가지고
오, 고맙습니다. 네.
저도
요거는 라이틀리라는, 이제 제가 먹는 거랑은 좀 달라요. 저, 네, 네, 더, 더, 더.
어휴, 감사합니다.
그렇죠. 와, 이거, 이거, 그죠?
이거 면이 안 끊어지네요, 이게.
음, 이게 안 끊어지네. 탱탱하네. 근데 요게, 어, 요게, 예, 탕 해가지고 옆에 사람 튀면 이제 빌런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먹는 거랑은 조금 다른 거예요. 요거는 당류가 조금 더 들어가 있어요. 예, 이 제가 먹는 거는 오늘도 맘것이라는 회사 건데, 걔는 얘보다 당류가, 걔가 당류가 한 육 그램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음,
육 그램이면 별로 많은 건 아니에요. 육 그램이면 하루 당류 섭취량의 한 육 퍼센트 정도 되죠. 근데 하루에 원래 당류 오십 그램 이상 먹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 그램이면 사실 많긴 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먹는 그 오늘도 맘것 그거는 이 국물이 좀 많아요. 그래서 국물만 안 먹으면 사실은 상관없는데, 이거는 저 처음 먹어봐요. 진짜 라이틀리라고. 얘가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한번 먹어볼까요?
저도 곤약 짜장면이라는 걸 처음 먹어봅니다. 저도 한번.
이거 너무 맛있네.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아, 이건, 이건 반칙이야, 이건. 원래 곤약 짜장면 이 맛이 아니거든요? 제가 마틴 초코도 먹어보고, 오늘, 오늘도 맘것도 먹어봤어요. 근데 이건 너무 맛있는데요? 역시 당이 좀 있으면 맛있구만.
음,
이건 너무 맛있잖아. 이거 완전 짜장면 아니에요?
아, 이게, 헉!
네. 아, 근데 이게 사실은 면이 아니에요. 이게 밀가루가 아니에요. 이게 곤약이에요. 그래서 이게 몸에 나, 많이 나쁘진 않아요. 뭐 제가 무슨 라이틀리를 뭐 저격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근데 이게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네.
아, 이게 너무 갖고 먹어가지고.
네, 가위로 잘라야 되나?
저 가위 좀 갖고.
<laughs> 네, 가위 좀 갖다 주세요. 어, 이건 너무 맛있는데요?
음, 야, 이거.
이거는 그냥, 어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그냥, 그냥 짜장면이에요, 이건. 이건 누가 봐도 짜장면인데요? 그냥 짜장면이에요, 이건. 어, 고맙습니다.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음! 오! 세상에! 야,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어때요? 어제, 아, 어제 짜장면 먹었다고 했죠?
이게
정확하게 비교해주세요.
소스가, 소스가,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네.
이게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맛있죠?
제가 어제 팔천 원 주고 먹은 짜장면보다 소스가 더 맛있어요.
네. 음.
그리고 내가 이 면이 곤약이다 보니까 저는 평소에 이제 곤약 젤리 같은 거를 가끔 먹어서 식감이 익숙하거든요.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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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오늘 이걸 딱 먹으면서 느낀 게 뭐냐. 이게 진짜 곤약 짜장면들 있어요. 당도 진짜 낮고 국물만 안 먹으면 사실 약간 국물이 약간 있거든요.
음,
다른 짜장면들은 곤약 짜장면들이 국물이 좀 있어요. 이렇게 완전 짜장면 같지 않거든요. 근데 걔네들 국물만 안 먹으면 아예 거의 당류를 섭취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비주얼도 얘보다는 좀 떨어지고 맛은 훨씬 많이 떨어져요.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엔 그래요. 제 생각엔 그 짜장면들로 가는 중간 지점에 있는 애 같은 애가 그게 못 먹겠다, 나는 도저히 못 먹겠다 하면 이거 먹으면 돼요.
음. <laughs> 저는 그거를 먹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일단 이건 너무 맛있어요.
음, 그거는 맛이 이거보다 사실 없어요. 근데 건강은 훨씬 더 좋아요. 제가 비교를 해봤더니 당류도 적고 탄수화물도 반 정도 적게 들어가 있고 다 좋더라고요.
음,
근데 소스가 문제예요. 사실은 곤약은 똑같아요.
음,
곤약은 똑같습니다. 다를 게 없어요. 곤약은 뭐 어디나 똑같으니까. 네.
음.
음.
이 정도면은 저는 그냥 짜장면 먹고 싶을 때 대체가 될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짜장면을 내가 먹고야 말겠다 하면, 그러면 이거는 이 방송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그렇죠.
이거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난 짜장면을 안 먹고 싶은데 뭐라도 먹을 게 없을까 해서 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도 어제 먹으면서 좀 몸에 죄책감이 좀 들긴 했거든요.
<laughs>
먹, 이게 음, 먹고 싶어서 먹긴 하는데 몸에 안 좋은 것들이 한가득 담겨있는 거다 보니까 네, 이건 좀 부담이 훨씬 덜하네요.
음, 그쵸. 그러니까요. 이게 중간중간 단백질을 같이 먹어주시면 좋아요.
음,
어쨌거나 탄수화물 좀 있긴 있거든요. 당류도 있고. 그러니까 단백질이 막아줍니다, 그걸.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혹시라도 냉면을 혹시 먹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 계란 먼저 먹어라.
음.
예, 계란 두 알 먹고 먹으면 혈당이 확실히 적게 올라갑니다.
혈당이 적게 올라요?
음.
음.
근데 계란을 반밖에 안 넣어주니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다 낫지.
저는 문득 궁금한 게 저는 이제 혼자 밥을 주로 먹거든요.
음. 음.
저는 밥을 워낙에 천천히 먹어. 지금도 템포를 제가 못 따라가가지고 천천히 먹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밥을 항상 혼자 먹는데 냉면집에 가면은 계란 반 개를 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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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남은 반 개를 어떻게 할까?
아니,
그걸 오래 냅두면은 그러니까 어, 만들다가 드시지도 않을 것 같고 <laughs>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색깔 변하죠, 그죠? 음. 근데 냉면집에서 냉면 이렇게 막 만들면은 솔직히 막 점심시간이 많이 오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반으로 잘라서 하나씩 넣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그러다가 짝수로 와, 와야 되는데 와- 손님이 근데 대부분 다 짝수로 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막 하다가 홀수로 하나 남잖아요.
네.
그거 자기가 먹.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저도. 아니, 이게,
음. 아니, 우리 스프라이트도 한번 까서 먹어볼까요? 칠성사이다랑 맛이 어떤지?
음, 네.
똑같을, 똑같을려나?
저 컵 하나만 더 주세요.
어, 아직 못 먹으셨구나. 난 다 먹었어요.
저 마시는 것도 천천히 마셔가지고.
네, 네. 아, 천천히 먹는 게 좋죠.
감사합니다.
천천히 먹는 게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천천히 먹는 게, 그럼 조금만 더 해줄게요. 조금만.
네.
네, 여러 개 드셔야 되니까 나도 조금만, 조금만 먹겠습니다. 많이 안 먹고 조금만 먹어요. 근데 이거 천천히 먹는 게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 저는 바쁘니까 빨리빨리 밥 먹는 게 습관이 돼서 그런 거고, 옛날에 전공의 할 때는 뭐 하루에 한 끼 먹었어요. 한, 한 끼.
와.
음. 아, 전공의 할 때는 밥을 먹여줬구나. 인턴 할 때. 인턴 할 때는 하루에 한 끼 먹었어요. 인턴 할 때. 어?
그럼 한 끼를 몰아서 먹나요?
음. 그렇죠.
<clears throat> 진짜 안 좋겠네요.
음. 안 좋죠. 특히나 그걸 또 저녁에 먹어요.
아, 음, 바쁘니까.
아침, 점심 다 굶고. 건강이 진짜, 예, 바쁘니까. 아, 근데 이거 스프라이트가 솔직히 나는 스프라이트가 칠성사이다보다 훨씬 더 맛이 없는데요?
저도 이렇게 동시에 비교하면서 먹는 건 처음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얘가 사이다고 얘가 스프라이트인데, 음, 음, 확실히 맛이 다른 게 <clears throat> 이제 맛은 뭐 그 개인의 기호 차이지만 비교를 하니- 하려면은 사이다는 좀 깔끔해요, 맛이.
네. 어떻게 느껴요? 네. 음. 음, 음. 맞아, 맞아.
깔끔한데 스프라이트는 이제 뭐랄까 좀 레몬 같은 그 좀 시큼한 맛이 좀 있어요.
맞아, 맞아. 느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다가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그쵸. 사이다 훨씬 맛있는데요?
네, 좀 깔끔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거, 칠성! 네. 롯데 칠성. 훨씬 맛있습니다. 훨씬 맛있어. 아니, 저는 이거 못 먹겠어요, 사실은. 먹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느끼합니다, 저는.
아, 느끼한 맛이 나네.
느끼한 맛이 많이 나요.
음,
외국인들은 좋아할 수도 있는데, 어우, 전 별론데요?
그러면 더 드시지 마시고.
아니요, 거의 다 먹어서.
<laughs>
괜찮아요. 근데 이게 계속 먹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약간 캔디 맛 나요, 캔디 맛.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느끼한 캔디 맛. 그래서 조금 제 입맛에는 아주 별로예요. 칠성사이다 훨씬 맛있어요. 아니, 이거는 제가 스프라이트를 뭐 미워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그게 아니라 진짜 맛으로만 평가한 거예요, 이거는.
음,
네. 근데 훨씬 더 맛있어요. 훨씬 더.
음,
느끼해요, 느끼해. 뭔가 깊은 맛이 전혀 없다고 할까? 그렇지 않나요?
네, 맞아요.
음, 깊은 맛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중간중간 꼭 이렇게 단백질 섭취해 줍니다, 저는.
음,
중간에. 안 그러면 당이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중간중간도 계속 먹어줘야 됩니다.
음.
단백질을. 처음엔 좀 먹고, 먹으면서도 계속 먹고. 단백질을. 근데 먹다 보니까 또 매콤 맛이 궁금하네. 아, 저 원래 단 거를 안 좋아해요. 아, 진짜 이거 정말 뭐 거의 한 몇 년 만에 먹는 거예요, 진짜.
아, 정말요?
그냥 제로도 안 먹어요, 원래.
제로도요? 어,
제로도 원래 안 먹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갈 길이 머니까 맥콜도 한번 먹어봅시다.
이 맛있는 걸 다 드셨죠?
음, 다 먹었습니다. 아, 얼마 안 따랐어요, 스프라이트는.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많이 따랐으면 힘들 뻔했어. 우리나라가 역시 잘 만드네. 어, 너무, 너무. 이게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 만듭니다. 아, 역시 한국 사람들이 진짜 머리가 좋아.
제가 매코를 먹어본 지가 이십 년이 넘어서.
어.
그러니까 이게 스프라이트 맛이랑 이게 섞였어. <laughs> 새 컵에다 먹을 거야.
컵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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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lears throat>
근데 맛있어요. 그래도.
음.
근데 스프라이트 맛이 좀 나요. 근데 나긴 나. 제가 깨끗하게 먹긴 했는데 그래도 좀 나네요. 근데 매코를 맛있습니다. 우리나라 거 뭐 도와준다는 게 아니라 진짜 맛 괜찮은데요. 음, 나쁘지 않아요.
저는 그럼, 아, 컵을 너무 낭비하는 것 같은데.
음. 그, 아니, 근데 맛을 평가해 주셔야 되니까.
네.
네, 컵을, 새 컵을 쓰셔야 돼요.
제 남은 음료는 꼭 다 책임지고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야, 이거 슬슬 배부르네.
조금만.
어우, 야, 이거 배불러요.
아, 근데 곤약짜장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죠?
곤약짜장 좋아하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음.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음.
아, 이게
네.